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숫자가 적을수록 박수가 더 크다, 그죠? 격려에 하는 모습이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밤도 주의 전에 나와 주의 성물을 찬미하고 기도할 때 응답의 큰 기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고 기도할 말씀의 제목이 적그리스도와 짐승의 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계시, 히브리 말로 하존, 하나님이 나타내시다, 하나님 보여주시다. 무엇으로? 꿈으로, 환상으로, 비전으로, 미래로. 신약에 와서 계시는 아포칼립시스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계시를 어떻게 보여주시는가? 이제는 덮개를 벗기고 뚜껑을 열어서 확실히 뚜렷하게 보여주시는 놀라운 역사. 참 우리 사도 요한이 하나님이 계시를 통해 하나님이 그대로 다 이루어주셨던, 친히 성자 하나님과 함께 동거동락했던 삶들이 또렷이 기억나지 않겠습니까? 밧모섬이라는 그 아무도 없는 그 섬에 유배되어서 동굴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보여주신 천상의 세계, 하나님 마지막 때 처음이요 마지막 되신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선명하게 보여주셨으니 구약에 알았던 선지자를 통해서 꿈으로 환상으로 보여주셨던 것을 실제로 다 경험하게 됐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것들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들을 때 또 다른 깨달음과 믿음이 확실해질 줄 믿습니다. 지난 시간을 잠깐 상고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신앙은 인내와 믿음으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늘 전쟁에서 사탄 마귀와 천사의 전쟁에서 이기고 사탄이 쫓겨나잖아요. 큰 용, 날랜 뱀이라 이름하는 것이 하늘에서 쫓겨나서 땅에 떨어졌는데 여전히 그는 권세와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때 요한이 환상을 보는데 바다에서 한 짐승이 올라와요. 그 짐승의 모습을 딱 보는 순간 깜짝 놀라잖아요. 아니, 뿔이 10개가 달려있어, 뿔이. 근데 뿔에는 다 왕관이 쓰여져 있는 게, 씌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머리가 7 달린 거예요. 머리에는 이마에 표가 있는데 하나님 모독하는 이름들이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뭘까 하고 자세히 봤더니만 생김새가 모양이 표범 같은 거예요. 그런데 보니 발은 곰발 같고 자세히 입을 보니 입은 사자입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 하늘에서 떨어진 붉은 용이 자기 가진 권세의 권위를 그에게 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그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죽었던 것이 다시 살아나는 힘, 그리고 권세가 얼마나 큰지 도대체 세상에서 이길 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이길 자 없다 보니까 우리가 이 자에게, 이 짐승에게 경배해야 되는 줄 알고 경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믿음 생활하다가 우리 교회 목사는 왜 저리 힘이 없어? 권세가 없어? 아니 무당은 방울 들고 하면 기가 막히게도 다 맞추고 뭐 이단 사이비나 손을 얹으면 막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데 이게 도대체 이게 뭐지? 이게 옳은 거 아닌가? 이렇게 미혹돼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사람은 보이는 곳에 미혹당하기가 쉽거든요. 그러나 그들이 가진 그 권세는 지난주 성경을 보니까 정확하게 42달만 줬다. 즉 3년 6개월만 하나님께서 허락한 거예요. 영원토록 붉은 용, 사탄 날랜 뱀, 짐승, 악한 사탄 마귀 귀신들은 그 권세가 영원하지 않는 거예요. 한시적인 거예요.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부여잡고 말씀을 꼭 잡았던 자들을, 그 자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주로 올 때 그들을 다 물리치게 되고 영원한 복락을 허락하심을 보게 됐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밤 수요 기도회에 나와서 하나님 성호를 찬미하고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하늘 생명책에 기록된 자인 줄 믿습니다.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는 자는 그 미혹에 넘어가서 그 끌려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말씀을 부여잡아야 돼요. 오늘은 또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니 이번에는 땅에서 한 짐승이 올라와요. 땅에서. 지난 시간에 바다에서 올라오고 지금 땅에서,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바다의 짐승만큼의 권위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짐승을 자세히 본 이것은 어린 양의 모습으로 오는 거예요. 딱 보니까 이건 양이야. 뿔이 두 개만 있는 어린 양의 모습, 즉 예수 그리스도로 미혹하기 위해서 온다. 여러분, 이단 사이비들, 내가 메시아다, 구원자다, 악한 사탄 마귀에 휩쓸려 있는 자들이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의 백성들에게, 제자들에게 가르치실 때 양의 탈을 쓴 이리들이, 늑대들이 너희 영혼을 미혹하게 올 것이다. 그 모습이 사도 요한이 계시로 딱 보는 순간 얼마나 놀랐을까요? 주님의 말씀은 1.1획도 다른 틀린 게 없는 거예요. 양의 탈을 쓴 이 짐승이 올라왔는데 이 짐승은 지난번에 바다에서 올랐던 그 짐승의 권세를 이 양의 탈을 쓴 이 짐승에게 다 권세를 몰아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양같이 생긴 미혹의 영이 얼마나 큰 능력을 발하는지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는 거예요. 하늘에 불을 내리게. 여러분, 우리가 이런 희한한 기적과 이적들을 경험하면 미혹당할 수밖에 없어요. 누구 흉내를 낸 거예요? 바로 엘리야의 흉내를 낸 거예요. 여러분, 짝퉁들은 말 그대로 짝퉁인 거예요. 흉내 내는 거예요. 진짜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눈에는 아유, 이야, 이번에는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진짜 예수 같은 거, 예수 같은 거. 예수님이 엘리야에게 주셨던 능력이 여기도 나타나는가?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놀라운 역사, 기적들을 사람 보는 앞에 이런 기적들이 일어날 게 얼마나 놀랍겠냐고요. 여러분, 지금도 이단들, 사이비들의 교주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 기가 막힌 게 많아요. 뭐 수도 많지만 막 요즘은 그런 것들이 좀 사라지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 명을 떠올려 보면 만민중앙교회 이재록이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재작년 2023년도에 그가 죽었어요. 그가 한 행동들이, 그가 가장 주창했던 게 뭔가 하면, 참 그런 거 보면 그 참 미혹에 넘어가는 거 보면 조금만 생각하면 안 넘어갈 텐데, 그 이재록이가 있었던, 지금은 이재록 딸이 그 교회 당회장으로 지금도 수만 명의 성도들이 찬양하고 해요. 그 이재록이가 예수님이 하던 행동, 예수님이 하는 모든 것 다 했다. 자기는 다 할 수 있대. 단 딱 하나 못하는 게 있는데 바다 위는 물 위는 못 걷는다. 여러분, 다른 건 다 못해도 물 위를 걸어야 되는데 다른 건 다 타는데 물 위는 못 걷는다라는. 이 바닷물을 막 가뭄이 막 있을 때, 자기 고향에 가뭄이 너무 심했을 때, 야, 이것도까지 다 막 농토가 다 막 추수도 못하고 죽을 때 자기가 바닷물을 싹 끌고 와서 기도를 했더니만 이게 농업 용수가 되고 공업 용수가 돼서 다 풍작을 이뤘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실 물이 없을 때 기도했더니만 아, 이 바닷물이 단물이 됐다. 지금도 그 교회 큰 수족관에 바닷물 단물 됐는 거 막 갖다 놓고 희한한 짓 다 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보고 사람들이 대개 미혹을 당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자의 술수에 넘어, 이자가 한참 이재록이가 만민중앙교회에 막 기적을 베푼다 하고 막 그 성령의 역사 임재를 막 경험하게 하고 뒤에 그 조명으로 막 장난칠 때 다 넘어가서 이때 한참 갈 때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9명이 그 교회 집사 장로였어요.
놀랍지 않으세요? 그들은 뭐 정치인뿐만 아니라 뭐 판검사, 뭐 정말로 박학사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거기에 미혹되어 있는지요. 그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 정도. 그래서 그자가 가장 주창한 것, 조금만 생각하면 금방 알 수 있는 또 한 가지 비밀은 자기가 하나님 우편에는 예수께서 계시고 좌편에 내가 있다. 이거 주창했거든요. 여러분, 우편은 오른쪽은 권능이고 좌는 뭐라고? 자기 스스로가 사이비고 사탄 마귀 종임을 결정적인 말을 쏟아내는데 이 사람들은 모르는 거예요. 아이고, 좌측용 우백호다. 이래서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옛날 고제 잘못된 생각들. 여러분, 성경은 좌와 우를 분명하게 말해요. 우편에 있는 자는 생명을 얻지만 좌편에는 지옥 간다, 멸망이다. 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달렸을 때 우편 강도는 구원을 받지만 좌편 강도는 주님을 저주했던 인물이에요. 이런 말들을 쏟아냈던 인물들. 그럼 왜 이런 우리가 반문을 해볼 필요, 그럼 왜 이 시대는 그렇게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말씀을 천지로 창조하시는 그분이 왜 지금은 기적을, 이적을 베풀지 않으시는가? 여기 우리는 물음을 한번 해보잖아요. 정말로 왜 하나님은 나 같은 이런 병자, 육신의 질병, 마음의 질병, 영혼의 질병을 왜 치유하지 않는가? 왜 치유 은사들이 요즘은 잘 나타나지 않는가? 여러분, 왜 안 나타나고 생각하세요? 지금은 거의 구약 때나 예수님 당시에 성경이 계시가 완성되지 않을 때는 주님의 권능의 능력이 필요했어요. 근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얼마나 많은 지혜와 기술을 줬는지요. 못 고칠 병이 없을 만큼 다 고쳐요. 지금 의사들이 고치는 실력이 옛날에 기적으로 일으켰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기적들이 다 일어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 상상해 보시자고요. 불과 100년 전만 해도 흑사병 돌 때 이것 상상도 못할, 지금 백신 하나가 개발돼서 모든 것 다 깨끗하게, 그때 이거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지금 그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일들을 다 하셔요. 근데 왜 지금은 안 하는가?
계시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은 계시 완성의 시대를 살아요. 그러면 이렇게 또 반문할 수 있잖아요. 에이, 그래도 눈에 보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다시 한번 말씀으로 가지고 와보면 사람은 보이는 것을 자꾸 믿고 싶은 욕구, 욕망들은 생기는 건 사실. 그러나 이게 미혹에 넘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을 다시 한번 잠깐 상고해 보자고요. 하나님이 애굽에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내잖아요. 그리고 가장 먼저 막다뜨렸던 10가지 재앙은 차치하고요, 가장 먼저 홍해 바다 앞에 섰어요. 여러분, 바다를 가른다. 참 근데 그 당시에 만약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팡이 말고 하늘에서 쾌속정 하나, 유람선 하나를 달라 기도, 유람선이 탁 떨어졌다. 그 유람선에 우리의 모든 그 사람들이 배를 탁 타고 간다고 생각하면 바다가 갈라지는 게 더 기적일까요? 하늘에서 기가 막힌 유람선이 하나 딱 떨어지는 게 더 기적일까요? 묻는 게 바보지. 유람선 하나 떨어지는 게 더 기적이에요. 그런데 그것 하나님 하시지 않고 바다를 가르셨어요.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셨어요. 다 봤잖아요. 그런 기적을 여러분 우리가 한번 실제로 우리 눈앞에 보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 200만 명은 그 다 봤어요. 그리고 그 여정의 길, 그 광야, 척박한 것 아무것도 없어서 그곳에 40년 동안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기둥, 우리 광야 가봤잖아요. 얼마나 척박하고 풀 한 포기 없는, 나무 한 그루 없는, 만약에 구름 기둥이 없어 덮지 않아주면, 그들을 서늘케 안 하면 살아서 40년을 그 살아서 지낼 아무도 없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구름 기둥으로 덮으셔서 그 길 40년 전 길을 가게 하시잖아요. 밤에는 얼마나 세찬 추위가 엄습하는지 영도가 안 되어도 얼어 죽는 사람이 속출할 정도로 그 광야길에 하나님은 불기둥으로 그를 따뜻하게 하셨단 말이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신발이 떨어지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는 기적이란 기적은 반석에서 물이 나와서 200만 명에게 해갈시키는 그 능력들, 그런 기적, 기적이란 기적은 다 봤잖아요. 근데 그들은 단 한 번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기막힌 사연을 왜 그러면 이런 놀라운 기적, 이적들을 다 경험해 놓고도 불뱀에 물려서 막 죽어갈 때 모세를 향해 장대에 놋뱀 하나를 달면 쳐다보는 자마다 다 살아나는 것을 다 경험했는데 그들은 왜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한 번도 순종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그 이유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면서 신명기 8장 3절을 통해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시잖아요. 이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당신들을 낮추시고 굶기시다가 당신들도 알지 못하고 당신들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은 주님이 사탄 마귀에 시험받고 물리치실 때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말씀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심을 일깨워 주시기 위해 주신 말씀이에요. 만나로 먹이시고 모든 것 다 해도 끊임없이 불순종했잖아. 너희들이 살 수 있는 길은 진짜 믿음이 생기고 영혼의 확신이 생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이다. 이렇게 들려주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잡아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야 구원을 받고 구원을 받아야 영생함을 얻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제 믿음이 어떻게 생기는가? 로마서 10장 17절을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주시는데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40여 정을 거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여리고성의 앞에 난공불락의 성을 만났을 때, 그 보냈을 때 여리고 정탐하러 갔던, 거기서 가장 먼저 발각돼서 도망갔던 그 기생 라합의 집을 기억하시잖아요. 라합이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지 않았다면 그 칠족속들이 다 멸절당할 때 라합 가문도 문을 닫았을 텐데 라합이 구원받았던 결정적 이유가 뭐였나요? 내가 천지를 창조하신 상천하지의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들었다. 들어서 나에게 믿음이 생겼다. 그래서 당신들을 내가 숨길 테니까 당신들도 나를 살려달라. 여러분, 라합이 어떻게 상천하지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다는 게, 말씀을 들어서 믿음이 생겨서 당신들도 살리고 자신도 살아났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 말씀하는가 하면, 말씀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끊임없이 증거해야 돼. 그런데 사탄 마귀는 이것을 못 듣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미혹하는 방법이, 에이, 이거 봐야 믿지, 봐야 믿지, 봐야 믿지. 보는 것으로 자꾸 사람들을 미혹한다. 인간의 연약함 때문이죠. 왜 인간이 연약할까요? 우리의 말씀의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말씀의 뿌리만 딱 가지면 어떤 미혹도 넘어지지 않을 텐데, 이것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서 사도 요한에게 활짝 다 보여주면서 지금도 얼마나 어려운 상태에 빠져 있는지, 특히 요즘 이단들이 가장 말하는 그 666표라는 거, 666에 대해서는 제가 설교 시간에 한번 언급했으니까 더 이상은 언급 잘 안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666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오늘 마지막 절을 우리가 새 번역으로 보면서 이 설명하는 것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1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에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각이 있는 사람은 그 짐승을 상징한 숫자를 세어보십시오. 그 수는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데 그 수는 666입니다. 아멘. 이 666이라는 말이 이 당시에 우리도 이런 일들을 옛날에는 좀 경험했어요. 사람 이름 시옷은 두 획이고 뭐 어는 네 획이고 이런 게 가지고 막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막 풀어가지고 막 했던 게 있는데, 이 당시에 로마 이 시대에 게마트리아라는 방식을 모든 사람은 다 썼어요. 그래서 네로를 게마트리아 방식으로 철자를 하면 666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수를 지칭하는데 이 사람의 수를 왜 지칭했는가? 이것이 중요해요. 666이 진짜 중요한 것은 이건 바로 짐승의 표인데, 이 표가 로마의 압제 속에 있을 때 로마가 네로가 통치할 때 이 표는 상인들에게 주는 표였어요. 요즘으로 말하면 무언가를 사면 우리가 금방 기억했다가 기억이 안, 울산이나 어디 가면 큰 마트에 가면 뭐 하나 카드 들고 가야 주는 게 어디죠? 어? 아, 그 비슷한데. 아무튼 그 갈 때 왜 그거 가면 빌리려면 1,000원 더 주면 그 빌려주고 그 사러 가더라. 그 이만큼 사는 거 있잖아. 그런 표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로마 정부에서 이거 허락하지 않으면 상거래가 안 되는 게 상거래가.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은 가이사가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자에게는 이걸 줬단 말이에요. 이 짐승의 표인 거예요. 이걸 못 받으면 상인에 가입도 못하고 얼마나 박해를 많이 받았는지 상거래를 못하고, 그래서 굶는 자들이 허다했고요. 그 당시에 관공서라든지 이런 것, 우리나라에 만약에 옛날에는 간첩이 활동했으면 그 가족 삼족이 공무원 못 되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다만 이걸 말하는 게 666표라는 것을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으로 우리 기독교로 해석을 하면 6은 성경적 숫자로 해석하면 6은 사람의 수예요. 사람의 수. 사람은 죽었다 깨도 완전한 7의 숫자가 되지 못해요. 이것을 일깨워주기 위해 하나님이 요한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셨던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숫자를 하나님의 수, 하나님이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7일째 안식했던 이 숫자는 아무리 인간이 능력이 뛰어나고 기술이 탁월하고 모든 것 다 가진 것 같아도 6의 숫자를 벗어나지 못함을 일깨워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삼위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완전히 쉴 때 하나님 주신 7의 숫자가 죽었다 깨도 될 수 없는 부족한 수를 알게 하셨다. 그리고 이 환상을 봤던, 확실히 알았던 사도 요한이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인간들은 끊임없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렇게 침투해서 교회를 미혹에 빠뜨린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귀를 기울여야 돼요. 여러분, 불의 종이었던 구약시대 때 엘리야, 하늘에서 불을 내렸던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음성이 어떤 때 들렸나요? 큰 바람이 불 때도 들리지 않았어요. 불 가운데도 들리지 않았어요. 지진 가운데도 들리지 않았어요. 조용하게 세미한 음성이 들렸대잖아요. 이 세미한 음성은 작은 새가 자기 열매를 쪼아 먹을 때 소리 톡톡톡톡 하는 소리. 내 입에서 나온 말이 상대에겐 들리지 않고 내 귀에만 들리는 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은 이럴 때만 들린다. 이 말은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경청해야만 들린다라는 거예요. 마음을 모아서 정성을 모아서 귀를 기울일 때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끊임없이 말씀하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가 없는 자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마음을 모으고 집중해서 그래야 들리고, 그 들리는 말씀이 믿음이 생기게 되고, 믿음이 생기는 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승리의 삶을 살아간다. 이것을 일깨워주기 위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귀로 듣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르는 이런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계시해 주는 모든 것들을 다 확신하고 이 완성된 계시의 말씀을 부여잡고 모두가 승리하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